우리 집인데요. 이번에 에, 제가 오늘은 킹피스 친추 이벤트를 해볼 건데요. 블랙밀크의 친추 이벤트 꼭 받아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올린 영상의 댓글에 블랙밀크님이 올려준 하이라이트 아이디가 있으니까 블랙밀크 아이디 친추하고 싶으면 블랙밀크에게 친추를 걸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일단 킹피스 친추 이벤트 일단 시작 중입니다. 여러분들도 제 아이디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 적혀 있습니다. 여기 아 뭐 뭐 뭐 잠깐만 아유 후들덜덜. 자, 저기 여기 홈페이지에 일단 그게 있고요. 여기 여기 닉네임, 제가 표시해놓은 닉네임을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bounty가 팔천 몇이긴 하지만 그래도 봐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일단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디나 블랙밀크 아이디는 제가 따로 보여주도록 하죠. 자, 블랙밀크 아이디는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친추는 어 여기 여기 뭐, 뭐 있었네. 여기 여기 D로 시작하는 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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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파란색 그거 있죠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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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부캐입니다. 제 부캐도 언젠간 킹피에 참여하게 되겠죠? 자, 블랙밀크님 아이디를 보도록 하죠. 나와라 나와라 블랙밀크 아이디. 뭐야, 왜 블랙밀크 아이디가 왜 멀리 있지? 잠깐만요 여러분, 이거 실화인가요? 아, 내가 예전에 친추해서. 오, 여기 있다. 여기 이거 파란색 그거 줄무늬 보이죠? 이거 이 아이디는 블랙밀크 아이디입니다. 이걸 검색해 주셔서 친추를 걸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 부캐에게도 제 부캐 제 부캐에게도 친추를 걸어주시는 게 낫겠죠? 어, 여기 제 부캐입니다. 제 부캐도 언젠간 참여하게 될 거니까 제 부캐도 한 방에 친추 걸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벤트 참여 방법을 말해줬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우바.